불후의 명곡 무대에 등장할 예정인 트로트 가수 박서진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그의 출연 소식에 크게 반응하며 이 레전드 무대에서 그가 어떤 환상적인 공연을 펼칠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번 무대에서 일 위를 차지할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지닌 무한한 음악적 재능과 무대 위의 카리스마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기까지 박서진은 임미자와 같은 선배 가수들의 기대와 지지를 한몸에 받으며 그의 고유한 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어모았습니다. 그가 선택할 곡에 대한 정보가 온라인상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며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의 매력은 단 몇 분 만에 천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시청자를 끌어모으는 등 그가 주는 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박서진의 세심한 준비 과정을 전하며 그가 얼마나 끊임없는 노력과 프로페셔널함을 가지고 노래하고 연습하는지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소식을 듣고 더욱 그의 무대를 기대하며 불후의 명곡으로 표현된 박서진의 모습을 공유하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준비에 대한 열정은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엠씨 신동엽이 인정한 그의 꾸준한 노력과 집중력은 대중들과 공유되어 행사의 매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새로운 작곡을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은 팬들을 가장 설레게 하며 그의 뛰어난 가수로서의 실력과 무대 준비에 대한 열정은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박서진이 어떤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선택한 곡의 표현 방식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가 완전히 새로운 곡을 준비했다는 소식은 그 어느 때보다 흥분을 불러일으키며 이 무대가 어떻게 그의 음악적 경로와 트로트 음악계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불후의 명곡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음악, 예술, 그리고 개인적인 감정이 어우러진 하나의 감동적인 여정이 될 것입니다.